지환아, 네 자리 가고 도현이 좀 쳐줘야지. 도현이.
춘천주니어 화이팅!
얘 7번 줘. 도현이 네가 어디야? 네 자리가 여기. 야, 바꿔. 네가 저쪽이잖아. 도현이 7번. 7번 잡으라고. 도현이 7번 잡으라고.
나이스 현수, 현수 잘한다.
골대로, 골대로 차. 골대로. 골대 직접 차. 직접 차. 직접. 그래, 지환이.
다.
해.
뭐야? 손 맞고 들어갔어.
괜찮아.
화이팅! 춘천주니어 화이팅!
재밌게 하면 돼, 재밌게.
할 수 있다!
따라만 가, 따라만 가. 따라만 가라고. 따라만 가, 따라만 가. 뒤에 봐, 지환이 뒤에 봐.
잡지 마! 잡지 마! 앉지 마! 앉지 말라고!
끝까지, 끝까지.
왜 끌어놔?
밀지도 말어. 우리 거야, 지환이 빨리 줘, 도현이.
나이스!
사람이 받아.
나이스 재호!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붙어줘야지! 붙으라고! 계속 그거 하잖아. 나갔어.
봐봐, 지금 공격 상황에서 너무 같이 올라가줬으면 3대2잖아. 남현우 조금만 더 가. 남현우, 걔가 치고 뛰어오면은. 야, 잘라!
사람 잡아.
나이스!
다시. 도현아, 뒤로 있다가 가야지, 뒤에 있다가.
춘천주니어 화이팅!
헤딩이야, 이번에 헤딩으로! 헤딩으로!
현수야 잡아! 무조건 잡아!
아이고. 됐어. 도현아, 골대로! 골대로 그냥 뛰어! 지환이!
수비 준비!
또 다시 때려!
빨리 붙어줘야지!
또 해, 지환!
그치? 잘한다, 잘한다! 하랑이, 하랑이! 하랑이, 하랑이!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아우! 멋있다!
볼 안 왔어 저쪽에서?
아니, 주세요. 아니, 여기다 주시는 거예요. 예. 가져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이, 나 이거 뭐해 준비하라고? 잘했어, 잘했어. 또 봐, 볼 봐. 뒤로 물러서 여기가 재현이 앞으로 더 가야지. 등져, 등져.
할 수 있어!
잘했어.
응. 아니, 5대2.
이렇게 천천히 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천히 해. 잘한다.
막지 마, 막지 마, 막지 마. 막지 마, 막지 마.
골 이거.
기다려, 기다려. 나와서 기다려. 예, 나와서, 나와서.
어.
해. 가, 또 지현이.
야. 그래. 가자. 저 차야 자주 해. 가자.
아니야, 좀 있어. 이거 마지막이야.
그렇게 차려라고.
이거 하면 끝나.
너네도 좀 올라가, 올라가.
어.
그래, 가자.
오케이, 오케이, 끝나.
등지지 말고 해.
끝나.
자신 있게.
미영이.
아, 등지지 마.
저 5시 끝난다고 전화.
줘, 이제 연결.
그래, 저 걸렸다. 끝까지 붙어야지.
빨리 가, 빨리 가.
붙어, 붙어.
하나. 숫자 안 돼.
미니 나이스. 가자.
대호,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줘, 줘, 줘. 슈팅하면 줘야지. 미리 줘야지. 빨리 가. 안현수 뭐하냐.
나왔어.
야, 등져놓고 받아라.
우리 볼, 우리 볼.
가, 현수야. 받으러. 아,
남현우 얘만 사야지.
가자, 한 번 더. 그래.
야, 슈팅이 거기서 왜 나와? 앞에서 해, 앞에서, 앞에서 해. 앞에서 해. 아, 잡어.
던져줘. 길게 던져, 길게. 그렇지. 해, 해.
안현수 뭐해? 볼 봐, 볼 보라고.
안 돼.
오씨.
왜 몸이 가? 볼만 보면 되는데.
지현이 킥으로 해줘, 킥으로.
야, 넌 뒤에 쳐져 있어.
나이스.
나가, 나가, 나가.
가자, 가자.
나가.
가자.
연결, 연결.
연결 한 번 해. 한 번에 연결.
줘, 줘. 한 번 더, 한 번 더.
연결, 연결, 연결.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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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재호한테 그래.
아,
너무 길었다. 아우. 됐다. 잡았다. 어우, 한 번 더.
한 번 더. 끝까지, 끝까지.
때려.
오.
잘했어, 잘했어.
화이팅! 잘한다.
멋있어, 멋있어.
이렇게.
깔아서 때려야 돼, 미니 깔아서.
줘, 엄지한 빨리 줘.
가, 미니 가, 앞으로 가.
현수 할 수 있다. 미니, 미니.
지한이 좁혀.
나이스. 가자, 올라가자.
연결, 연결.
치고 가, 치고 가.
사이.
가자, 가자. 아우. 좋아. 잘한다.
가자, 한 번에.
나이스.
돌아서, 돌아서.
빨리, 빨리 가.
재현이 거잖아, 재현이 거.
아, 줘라.
아, 재호 있잖아, 재호.
아, 진짜, 씨.
붙어.
그렇지, 잘했어.
안 받아. 안 할수 받으라고. 주고 받아, 2천 받으면 되잖아. 주고 2천 받으면 되잖아. 아, 진짜, 씨. 야,
우리 볼.
차려라. 조금 남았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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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빨리. 아이씨.
가자, 가자.
반대, 반대, 뒤에 반대.
우리 거.
빨리 해.
아우. 붙어, 붙어, 붙어.
잡아, 잡아.
나이스.
나가, 미니 나가도 돼, 나가도 돼.
나이스. 아이, 한 번 더.
사이드 안 나와, 너? 야, 안 뛰어, 야.
키를 넘겨, 키를 넘겨, 키를 넘겨. 키를 넘겨.
아, 그냥 아이, 지금 쳐줘.
그렇지.
나갔다.
내려와, 내려와, 빨리 내려와.
안 해도 받으라고.
내려와, 도현아. 7번 잡아, 7번.
걸려, 나가.
도현아, 7번 잡으라고 뒤에.
돌아서 해, 해.
아우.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나갔어.
빨리 받아, 안 해도 나 뜨거, 이제.
도현이 안 뛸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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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줘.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 야, 야, 안 해줘. 너 안 받을 거야, 골? 어?
골대로 가, 골대로.
나이스 쳐줘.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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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나이스!
바로 때려, 도현이. 야,
현수 잘 봐. 승비!
도현이 골대로.
승비 집중! 승비 집중!
바로 때려.
좀 해주세요.
도현이 더 들어가.
아, 다 들어오자, 다. 안 나와 된다고, 야! 아.
우리 거 해, 우리 거 해, 빨리 해, 우리 거 해, 우리 거 해, 해, 줘.
아, 진짜. 아.
나이스! 빨리 가자, 올라가자! 아, 사람 없어.
가, 가.
사람 없어.
가, 가, 가.
아.
빨리 해. 재호 같이 가, 빨리 해.
파울 두 개. 쟤네. 아, 벽 선다, 벽. 할 수 있다.
파이팅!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들어왔어!
넣었어!
들어왔어!
오! 몇 대 몇이야?
5대3.
야, 5대3이다!
할 수 있다!
골만!
아,
야, 막지 마, 이거 막지 마.
하나, 둘, 셋, 땡!
그래, 셋, 3점 벌써 지났겠다.
나가, 바짝, 바짝해. 바짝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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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붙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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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민희야!
들어가서.
올라가자, 올라가자! 좋아!
야, 연결을 하라고.
에휴, 처음에.